할렐루야. 오늘은 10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문입니다. 근데 기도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에베소 교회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알기 원한다고 사도 바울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알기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 말씀 끝부분에 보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잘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대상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우리의 믿음이 맹목적이지 않고 또한 그 믿음이 온전하게 자랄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까? 아마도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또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교회에서 들었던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 알다라는 의미는 단순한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손흥민이라는 축구 선수를 잘 알고 계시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잘 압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검색하면 손흥민 선수의 나이, 출생지, 취미, 또 소속팀, 그가 살아온 스토리 같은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지식적인 앎이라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와 한번 만나서 대화를 한 것도 아니고 그와 밥을 먹은 것도 아니고 혹은 축구를 같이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알게 된 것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냥 누구나가 다 아는 일반적인 지식을 내가 습득해서 알게 됐을 뿐입니다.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어떤 지식과 교리를 통해 배우고 듣는 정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본문에서 알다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인격적인 교제와 사귐을 통해서 그 사람 존재 자체에 대하여 깊이 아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그 앎은 단순한 지식의 앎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와 사귐을 통한 앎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인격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와 친밀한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앎, 그것이 하나님을 진정 아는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신앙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 하나님께 선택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을까요? 이스라엘은 나름대로 열심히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러나 결국 망하고 말았거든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습니까? 산 짐승을 죽여서 드리는 그 까다로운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나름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지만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께 이런 책망을 받습니다. 냄새도 맡기 싫으니 제발 제사 좀 드리지 말아라. 그런 책망을 듣지 않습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일입니까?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그저 열심히 종교 생활만 한 거예요. 여러분, 신약의 바리새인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들이 예수님께 혹독하게 욕을 먹는 존재가 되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서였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서 무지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선생으로 불리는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말씀과 율법에 능통한 사람들이죠. 소위 율법 전문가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잘 아는 그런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회칠한 무덤이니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그런 호된 욕을 먹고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그저 열심히 종교 활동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나 사귐, 교제가 없는 것이죠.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을 뿐 하나님과의 어떤 영적 교제를 통한 앎이 그들에게는 전혀 없었다는 것이 문제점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혹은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 같고 신약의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이 아닌지를 우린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인격적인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과의 이 깊은 영적 교제도 없는 지식적인 앎의 상태에 머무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주일이면 교회를 오고 예배를 드리지만 여러분, 그것이 단순한 종교적인 의무감에 행하는 일들이고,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 종교활동에 지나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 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예수님께 책망받은 바리새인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알게 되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만남, 사귐과 이 교제를 통한 진정한 앎이 여러분 신앙 가운데 잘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요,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사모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수록 더 큰 은혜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가지면서 더 깊이 알아가는 삶의 궁극적인 결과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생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곧 우리 안에 영생의 축복과 비밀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과 방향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모르고 백날 교회 다니고 예배 드려봐야 소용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랑과 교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득적으로 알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런 기도를 간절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우리의 노력과 의지와 기도로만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애쓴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무엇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일까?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바울이 기도하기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잘 알게 되기를 원한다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와 이 계시의 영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와 이 사귐을 가능케 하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 알게 하는 분이 누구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재할 때 우리 어두운 영의 눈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귀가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떨어질 때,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 속에 있는 비밀과 계시와 은혜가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방법으로 더 드릴 말씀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을 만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는 것밖에는 달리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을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성령을 구하는 자마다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더욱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님을 초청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의 뜨거운 그런 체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1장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자, 두 가지인 것 같지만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세우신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영원한 나라죠. 썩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우리가 영광스러운 존재로 들어가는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이 바로 기업의 풍성함과 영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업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아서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존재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 그것을 사도 바울은 기업의 영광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아무리 화려하고 좋아도 풍부해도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영광과 여러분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 아무리 돈이 많고 땅도 많고 좋은 집에서 살고 떵떵거리며 비싼 명품으로 치장한다 해도 여러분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것들을 소유하고 살아갈 우리의 육체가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는 점점 쇠하여 갑니다. 여러분, 길어야 100년밖에 안 되죠. 그린 결국 죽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인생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렇다면 죽음 이후의 삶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죽음 이후의 삶이 어떤 삶이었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과 기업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은요, 죽음 이후의 삶이 더욱 비참하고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산 성도에게는 영광스러운 기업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이 부르심의 소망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것인지를 알지 못하면 결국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 믿고 살아도요, 결국 땅의 것만 추구하다 살면서 영원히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늘 하는 말이 뭐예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왜 그런 말을 합니까? 그들은 부르심의 소망을 몰랐기 때문이죠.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면 처음에 예수님을 따를 때 이 부르심의 소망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요, 하나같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왕이 되시면 저는 우의정에, 저는 좌의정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하죠. 그러나 나중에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 복음을 전하다가 다 순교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자기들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자신의 목숨보다 더 소중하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들이 누릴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망해야 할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기업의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과 의미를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바울의 기도 제목은 우리가 날마다 간구해야 할 기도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당장 내 앞에 삶의 문제 해결도 참 중요한 기도이긴 하지만 여러분, 그 어떤 기도보다도 간절하게 매 순간 드려야 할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가 받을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를 드리며 참된 신앙 기쁨과 능력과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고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또 깊은 영적 사귐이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잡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을 이어받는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